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어요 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입니다. 다만 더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다시 한번 읽어요. 오늘의 말씀 손동작과 함께 따라해 보세요입니다. 일 번 너희는 이 아니, 왼손 허리 오른손으로 앞을 가리키며, 이 번 그의 나라를 오른쪽 검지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큰 원을 그리며, 세 번째 구하라. 무언가를 달라는 돈. 네 번째 그리하면 오른손으로 핑거 스냅. 다섯 번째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오른쪽부터 앞으로 내밀며, 여섯 번째 더하시라. 더하시리라. 오른손에다 오른손 왼손에다 오른손을 붙여 십자가를 만들며 말씀을 따라해요. 먼저 손부터 씻을래? 먼저 물부터 마시자. 엄마 아빠는 우리가 먼저 할 일을 알려주세요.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따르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도 우리가 먼저 할 것을 알려주세요. 내게 필요한 것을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먼저 생각한 거예요. 오늘, 오늘의 말씀은 오늘의 말씀의 순서를 따라 줄을 이어보세요. 무엇이 나오나요? 입니다. 너희는 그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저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으로 자라게 해주세요.
아멘.
안녕.